아, 진짜. 어.
이 자리 없어서 여기 끝쪽으로 왔어.
아,
아, 나리분지가 지대가 높은 데인가 봐.
우와. 어?
좀 구경 초반에 좀 할까?
노래방이 있습니다.
노래방이 있어.
대박.
야, 사용 무료야.
<gasps> 헐. 충격.
와,
와, 뭔데? 오.
아, 약간 비즈니스석이네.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돌아올 때 여기잖아.
어, 돌아올 때 여기.
우와, 대박.
제주도가 생각나는 노래.
아, 여기 프리, 프리다이빙 하는 데인가 보다.
서명해주세요.
세다.
음.
그래, 누가 먹고 다른 거 안 먹을 거 알잖아. <laughs>
아, 그래.
가사는 안 나오냐? 따라 부르고 싶은데.
저거 낫네.
엄청 가까워.
저런 배였어.
아, 그러네.
일본 갈 때.
아, 아, 우리.
근데 이렇게 이렇게.
아.
안 됐나 보다, 이거.
우리 그냥 여기서
앉아있자.
영상으로도 찍어줄 수 있어요.
<laughs> 역시 지금은 아무렇게나 해도 예쁘다니까. <laughs> 아, 예뻐, 예뻐.
동영상 찍게 지금. 내 다리가
맞아, 네 다리가 뻗어서 내 다리가. 진짜 예쁘다. 와, 미쳤어, 진짜로.
와.
저긴 약간 빨개.
그러네. 와.
어, 갈매기다. 저기 수영해, 갈매기.
일 킬로그램 삼십만 원이에요.
일 킬로그램에 삼십만 원이야.
네.
일단은 진짜지야.
진짜.
너네 먹고 싶으면 먹어라. 근데 저 정도면 그래도 한 번쯤 먹을 만할 것 같아.
살아.
진짜?
알겠습니다.
그죠? 이걸로 하래. 사장님. 사랑합니다. 그것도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학포는 진짜 넓고 진짜 좋은가 보다.
어.
너무 이쁜데? 어, 내일 얼마나 이쁘냐. 초가 짱이라며.
그러니까 학포가 짱이라네.
가운데다 뭐 까작거리나 책상 그 조그만 거 있지.
음, 음.
그거 두고 발밑에다 그냥 쫙 밀어넣고 우리 공간을 안, 안 꿀렁꿀렁해?
어, 좋아, 딱 좋아.
에휴 진짜.
아니면 여기 좀
너 말이야, 임마 눈치 챙기고.
이건 처음 쓰는 거야?
처음 쓴 건 아닌데 나는 그냥 전에 제주도 갈 때 이제
십사 도.
십사 도면 낫네.
맥주.
소주.
아, 진짜?
맥주가 칠 도, 소주가 십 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성팀. 어, 이거 좋은데?
아, 여성팀, 남성, 남성팀으로 나뉘어?
남성팀. 그렇게 해도 되고 그냥 팀을 짜도 되는데 여기에는
이럴 때 비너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비너 하나 줄게. 카라비너.
와, 멋있다.
와, 멋있어.
이거 일부러 만든 이렇게 한 건가? 깎은 건가?
안 깎은 거 아니에요? 아, 일부러?
어, 여기 가운데
어, 이게 철판 놓을 데가 없겠는데 상다리가 무너지겠는데. <laughs> 요거 전복 자르고 껍데기.
합니다. 대박.
이거 이쁘다. 은정아.
오, 귀엽다.
name tag 같은 어, 이거 살까? 하나씩?
하나 얼마? 와, 일찍 결혼하셨나 보네, 엄청.
네. 양. 됐다.
음, 관음도 예뻐서.
진짜 그거 같다. 에버랜드 신밧드의 뭐.
여기는 함부로 부르면 안 되겠다. 아, 이거 좋다.
좀 오는 것 같아.
그러네.
상어는 없어요?
고래, 고래도 없어. 낮은 바다라.
아쉽다.
감사합니다.
뿌뿌뿌뿌이.
뿌뿌뿌.
와, 이건 상관없이 어떻게 봐야 돼? 없어도 볼 수 있...
어, 엘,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 되나 봐. 대박. 우와. 우와.
야, 근데 보고 많은 거 보니까 신기하다. 야, 너네 비켜!
나는 형이 되게 자연스럽게 가길래 알고 가는 줄 알았어.
이거 너무 안내해주고 있어. <laughs> 언니가 걸으면 이제 하나씩 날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시작! 제일 비싼 호텔 하면서.
울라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이고요. 여기 건물이, 아, 저기 모형이 하나 있네요. 울라에. 뒤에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아, 울릉도 갔어.
카페 울라.
또,
카페 울라에 와서 아메리카노랑 소금 라떼를 시켰습니다. 소금빵.
좋아하는 인정이다.
잠깐 휴식하고 또 나갈 겁니다.
여기를 바짝 붙여야 돼, 네 쪽을 바짝. 여기 엄청 여유로워.
어, 괜찮아요.
여유로워.
아, 뭐 넓네. 뭐 버스도 가겠다, 야.
말이
나리분지 가는 길입니다. 방금 힘든 구불구불한 길을 지나서 숲속으로 들어갑니다. 와, 여기 진짜
우와, 야, 약간 주만지 같아.
주만지다, 주만지. 아, 여기 와, 형.
바짝 붙여야 돼. 너가 항상 너 쪽을 많이 붙이더라고.
어, 나 러브.
여기가 항상 여유로워.
아, 미쳤다 여기.
와. 여기서 또 내려도 돼?
왜?
여기로 내려서 이제.
진짜 이쁘다.
여기도 야영장이 있다?
와, 여기 세트장 같아, 진짜. 천구백사십 년대에 건축한 거래.
우와, 돌도 얹어놓고 돌 안 떨어지나?
큰 방이다. 큰 방.
신랑?
큰 방.
아,
여기 약간 주방 같은, 여기 주방 같지 않아?
원래?
아, 화장실?
맞나? 맞는 것 같지 않아?
어, 맞는 것 같다.
아니면 우물?
오.
가자, 언니.
아, 미쳤다.
어디?
내가 먼저 한번 타볼게. 근데 거미줄 없으면 있으면 어떡해?
그래.
눈 감고 타.
따 땅.
아, 이게 뭐야?
예림원에 도착했습니다. 예림원 매표소이고요. 예, 갤러리가 있고 예림원 주차장에 도착을 해서 여기 보이는 곳이 예림원이고요. 바다 view가 엄청 좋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따라라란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라라. 지상 낙원 같은 느낌입니다.
응. 회향?
회향.
회향. 아닌 것 같은데.
다르게 생겼나 봐.
여기.
와, 진짜 높아.
움직이마 형님, 그 나무가 자꾸 꺼져.
오, 어머 어머.
어? 왜, 왜, 왜?
싸워 싸워 저기.
어, 어, 안 보여.
오오오.
어, 어.
약간 뿌리 자존심이라던데?
왜 싸워?
여기 앞에 조심해, 거미줄 엄청 많아.
어. 너 큰일 나. 너 타겟이야 지금.
지금 뿔 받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오, 좋다, 좋다. 어, 너, 야, 너, 너 이렇게 찍어버린다.
어떻게? <laughs> 어, 내.
처음 빌어? 어? 이 바보야.
안 들어갔다.
아, 저기 넣는 데가 있어?
어.
어.
과연. 아, 어, 됐어?
어?
어,
아!
어, 됐어?
아, 들어간 줄 알았어.
옆, 옆으로 빠졌어.
인사하고, 소원 빌어서.
오.
아,
아, 저기.
인사 혼자 하고 소원, 소원, 소원 빌면.
저거야?
들어간 거 같은데?
어, 아니야, 저기 걸쳐졌어.
아, 저거야?
걸쳐졌어.
아 미쳤어.
우진이네 도착했습니다.
찐에 치면 우짜양 먹으면 다 나와요.
먹방 찌양도 왔다고 합니다. 만드시는 거죠? 오징어 통찜?
쯔양.
음, 오늘 저녁입니다. 오징어 숙찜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바바바바바바.
샬로 어디 아, 저 위에 있구나. 아, 진짜 여기 미쳤다. 말, 말도 안 나요. 그러자. 그게 좋겠다.
그, 안, 그러면
고기 고기 먹어 얼른. 아, 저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오징어? 오징어 요리합니다.
그 사람으로 태어나라. 새우오징어로 태어나라.
짜게 해서 정신없게 하는 거야.
먹으면 되는데 왜 짜냐면 그 밖에 생활하면
염분 많이 필요해서.
양분 많이 필요한 것도 있고
오, 움직인다.
그 잘 잡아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
이제 막 선크림 발라야 될 것 같은데?
누나 바르고 와. 제가 힐링이
뭐가 힘들지?
아니 아니.
저 은근히 힘들어 저거.
너무 귀엽잖아. 아, 귀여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지금 괜찮은 것 같다. 이, 이 정도. 약간 가에다 해야겠다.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바로 아래쪽에.
되게 좋다. 어, 깜짝이야. 아.
저희는 지금 태하향목관광모노레일에 도착했고요. 관광 마지막 날이고 오늘은 요거 타고 점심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 표를 구매했고요. 표는 저희 어른 사천 원이고 저희 이제 타러 가고요.
와. 와, 에어컨도 있어.
어어어. 제가 되게 생각보다 고급스러운데?
무섭잖아.
뭐야? 올라가는 거야 그냥?
아, 여기서 이거 보라고 하시나.
아.
아, 이거 보라고? 와, 이게 바다가 한눈에 보입니다. 아, 진짜 울릉도 너무 감사합니다.
저기 바로 앞에
에어컨 나오는 게 진짜 좋아.
어, 아, 너무 좋다. 장난 아니네.
와,
여기서 한번 구경하는 거네.
아,
그러네. 우와. 헉, 맨발 걷기야.
아, 이따가 해. 이게 유명한 거야?
엘리지가 그거잖아.
어. <laughs> 설현, 설현, 설현. 그니까 무슨 벌레가 이렇게 많지? 와, 뚫려 있어. 핸드폰 조심해야 돼.
딱 빠지기 좋네.
그니까 핸드폰.
바닥이.
안 보여.
와, 어, 미쳤어. 흑염소가 그냥 길가에 있네.
버섯 따위.
지금 찍었어?
어.
뭐부터 먹어야 돼요?
오이. 이거 먼저 먹는 게 제일 낫겠다. 들게 있어서.
어, 뭐.
음.
바로 왔어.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영수증을 받아가세요.
진짜 맛있죠.
음, 맛있어.
와, 어, 이거 두 개 있다.
네.
저희 집에 갈 때까지 한 여섯 시간 넘게 걸리는데 괜찮겠죠?
아, 괜찮아요?
어, 감사합니다.
하고 차 싣고 바로 울릉타운 가면 될 것 같은데?
물어보자. 물어보자. 가도 되냐고.
아, 우리
배로 선 들어갑니다. 배 안으로. 다들 몸이 떨려.